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알피토리TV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루이지맨션2인데요. 저는 유현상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현상 엄마입니다.
네, 오늘 루이지맨션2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ello.
Let's okey dokey. 자, 저주받은 거목 갑시다.
예.
와, 저기가 저주받은 거목이에요. 이야, 으스스한데요? 자, 루이지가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까요? 뾰로로로롱 어쩐지 앞으로. <laughs> 아이고, 고생이 많아요.
아니, 박사님은 왜 이렇게 나오게 해준 거야?
그러니까 멋지게 짜잔 하고 나올 수도 있는데.
예.
아, 저거 켜보자. 번쩍!
와우.
와우, 4만원.
3만 원이나 주네.
<laughs> 아, 저기도 번쩍.
5만 원은 안 주나?
열쇠를 줬어요.
열쇠는 빨아들일 수 없나?
자,
여기 쓰레기 빨아들여 봐야지.
쓰레기. 아, 저기 한번 가볼까요? 가서 보자.
예.
뭐 있나? 저기 발전기실 같은데?
뭐지? 어?
발전기실에 유령이 있어요.
예.
왜 물이 안 나오지? 뭐가 고장났나?
워터 슬라이드 타고 싶어.
물 좀 나와라.
Water slide. Water slide.
자, 발전기가 고장나서 그런가 봐요.
예.
자, 갑시다. 자, 우리 열쇠 얻었으니까 갈 수 있겠죠?
예.
네. 자, 슝. 열쇠 다 사라지네. 한번 꽂으면.
예.
자, 저기 특이한 식물이 있는데?
와. 예.
자, 쏴볼까요?
예.
퐁. 퐁.
흑뽕이용.
퐁! 하고 나가네. 퐁.
예.
자, 저것도 번쩍 해보자.
번쩍.
번쩍.
얘는 2만, 네.
아, 3만원. 3만원. <laughs>
3만 원은 좀 너무하는 거 아니냐.
자, 일단 발전실로 가볼까요?
차! 차!
발전기실로 가보자. 오, 유령이 지키고 있어요.
우와!
일단, 에이? 도망갔어.
도망갔다.
자,
호루루.
저기 뭔가 다크라이트?
자, 저주구슬 나와서 저주구슬.
예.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많은데? 뭔가 대단한 걸 줄 것 같은데? 저주구슬이 많으면 좋은 거 주더라고요.
휘차!
오, 부끄부끄다. 나는 부끄돌. 오랜만에 등장하는 거야. 아, 우리 닌텐도 3DS에서 본 적 있던가? 뭐 아무렴 어때? 자, 부끄부끄 잡아보자, 오랜만에. 자, 부끄부끄. 자, 혓바닥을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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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오케이, 이제 니는 쉬워졌어. 니는 쉬워졌어.
쉬워졌어요? 자, 다크라이트. 어디로 도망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지. <laughs> 아, 이제 끝났다.
오케이, 이제 얘는 쉽다고.
아, 잡았어요. 부끄부끄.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
스스로 빨아들였네.
<laughs> 와, 잡았다.
촬영 안 할 때 한번
자, 또, 아, 저 보석상자 한번 열어보자. 오, 열쇠, 열쇠. 저기 돈도 가져가자, 돈.
왜? 돈?
저 위에 돈 있어요, 돈. 저기 옆에. 자, 오른쪽, 오른쪽.
아, 맞다.
우리 돈도 열심히 모아야 돼요. 이거 돈을 많이 모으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주더라고요.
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예.
네. 어? 박사님? 오늘은 자주 연락을 하시네요.
띠띠띠띠.
아, 내 예상이 들어맞았구만. 역시 발전기가 멈춰 있었군.
예.
고장난 걸로는 보이지 않네. 아, 고장은 안 났나 봐요. 수도 시스템의 문제겠지.
예.
혹시 어딘가 막혀있는 건 아닐는지. 아, 동관 옥상에 있대요.
예.
옥상으로 가야겠네요.
예.
수도 시스템부터 조사해보게나.
예.
자, 동관 옥상으로 갑시다.
예, 빠르게 빠르게 가줄게요.
네. 자, 동관 옥상으로 가야 할 텐데.
와.
아, 그쪽으로 가요?
예.
거기 문이 있네요.
예, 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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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자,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니까. 얘는 왜 자꾸 탱탱볼처럼. 자.
<laughs> 꾸꾸꾸.
<laughs> 자, 돈도 먹고.
잠깐. 얘 돌아가는 것 같은데.
돌아가는데요?
와우.
우와, 문이 열렸어요.
와.
근데 어떻게 가지?
이거 두 번째 미션 때 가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거 미리 열어놔요.
네. 자, 열쇠.
피차.
스르릉.
여기.
저기 왠지 문 있을 것 같아, 문.
예.
아, 저주구슬. 자, 밑에 카페트가 있으면, 러그가 있으면은 문이 나옵니다.
뭐야. 예.
빨간 개구리가 나왔어.
예, 얘 이름을 지어줘요.
이름 지어줘요?
예, 빨구리.
네. 빨구리.
예, 빨간 개구리라고 빨구리라고 지어줘요.
좋아요. 여기 온실이야, 온실.
예.
여기 왠지 유령 있을 것 같은데, 어이쿠!
예, 유령 있는 거 맞아요.
유령이 있어요, 유령. 유령이 있었어요. 자, 유령 잡자. 유령 잡아보자. 문이 닫혔어. 자, 유령아 나와라. 어제 삽으로 얼굴 맞고 있어. 자, 삽 공격! 자, 빨아들이고. 저 어떻게 잡은 거야?
오케이.
삽이 날아다닌다. 삽 날아다닌다. <gasps> 야, 조심해, 조심해. 자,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삽을 공격했을 때, 그때 하는 거였구나.
차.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요.
으차.
흐이차.
호이.
자, 저 돌려보자.
일단 이거 돌리고.
자, 밑에 보석 있었네.
와우!
우와, 하트다. 저 보석 어떻게 먹지?
와, 기름이랑 여기에서
으아. 박쥐, 박쥐. 황금 박쥐다.
던져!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갑니다. 뭐야, 이 파리지옥.
올라갑니다.
안 돼, 빨구리야.
파리지요. 빨구리, 빨구리.
안 돼!
빨구리야, 조심해.
안 돼!
자, 발견했어.
뭐야?
루이지 발견했어. 아하하하. 자,
얘네들은 아무거나 먹는 식물체예요.
아무거나 막 먹어요?
얘는 그냥 바늘도 먹는 식물체예요.
뭐야, 죽었어.
예, 바늘도 먹어요.
<laughs> 저거 공손이가 죽었어요.
얘네들은
자,
그냥
저거 가시라서 뭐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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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지야, 루이지야, 어떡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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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맛없어.
와. 자, 아이고.
우와이! 돈 먹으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
자, 돈 먹으려고.
예.
자, 저 탱탱볼 다시 한번 싸보세요.
잠깐만, 안녕.
네.
아, 그냥 가자.
으아! 어이구, 멀리서도 오네. 자, 조준 발사!
오케이. 얘네들은 그냥 바늘도 먹어요.
와, 이거 먹이니까 바로 죽네.
예.
다행이에요.
예, 빨구리는 살아있을까요?
야, 열쇠, 빨구리 잘 도망갔을 거예요.
예. 예.
아이고, 해치웠다. 이거 돌려볼까요?
예. 예.
으아.
오케이, 다 덤볐고.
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오, 여기 함정.
함정 있어요?
예, 봐봐요.
<laughs> 뭐 있어요?
발레요? 볼래요?
자, 한번 봅시다.
흐차!
그죠? 아, <laughs>
이 실수.
아이고.
다시 그쪽으로 왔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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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laughs> 자, 와, 여긴 복도야?
뭐야, 저 까마귀들은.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돌아?
공중복도.
무슨 소닉이야?
야, 엄청나게 빠른데요? <gasps> 까마귀들이야. 자, 여긴 까마귀도 보라색이네. 원래 까만색, 오? 야, 잘 가는데요? 이야, 타이밍. 잘 맞췄어요.
예? 엄마보단 잘 가요.
네.
엄마는 맞으면서 갔거든요.
<laughs> 자, 오, 저기도 보석 있다.
번쩍!
번쩍! 유령이다, 유령. 자, 이제 이 정도는 잘 잡을 수 있습니다.
꽝이죠.
자, 금괴도 먹고.
오케이.
자, 아, 삽유령, 삽유령.
야.
삽유령은, 자, 삽공격.
번쩍!
자, 삽공격, 삽공격, 삽공격 할 때, 뿅.
번쩍!
자, 삽공격 했을 때, 자, 번쩍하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오, 야야야. 오, 야야이.
아, 우와, 이 두 마리네, 두 마리.
아야.
자, 아, 저 유령 싹싹이, 저 위력이 좀 약해요.
이 유령이. 예.
돈을 많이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자, 잘했어요.
오케이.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오, 빨아들여, 빨아들여. 유령, 싹, 싹.
아.
후, 해치웠다. 자, 하트 먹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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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뭐?
오? 아, 저거 풍선 같아요, 풍선. 자, 저 풍선.
야.
오! 오, 야, 풍선 불 수도 있네.
뭐야?
아, 자. 박사님 왔어요. 박사님 뭔가 알려줄 것 같은데? Hello, 루이지군. 새로 간 그곳은 어떤가? 호, 재미있는 식물을 발견했군. 아, 두둥실 열매래요. 두둥실 열매. 풍선처럼 부풀릴 수가 있는 열매지. 게다가 놀라지 말게. 부풀어 오르면 공중에 뜨는 성질을 갖고 있다네. 아, 재밌겠다. 노즐에 붙어있는 상태로 ZL을 누르면 부풀어 오른다네. 아, 직접 해보는 게 어떻겠나? 다 사용한 후에는 ZR을 눌러서 빨아들이면 된다네.
예.
아, 그렇군요. 자, 빨아들여서 부풀린 다음에, 오, 떠오른다, 떠오른다.
아야.
어이쿠, 떨어지다.
오, 야야야야.
이렇게 터지는 성지도 있구나.
아,
야.
자, 훅 불어. 훅, 훅.
후. 후.
오, 두둥실 떠오른다.
두둥실.
두둥실. 오, 야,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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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여기 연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자, 오, 운전 잘하는데?
예. 풍선운전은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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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위로.
있네.
네. 자, 저긴 뭐야?
풍선운전.
자, 한번 보자.
여기 한번 봐야지.
오, 묘목 연구실?
뭐야?
와, 연구실이네요, 여기는.
종이는 왜? 야, 얘들아, 종이 입 찢으면 안 돼. 너무 낭비하고 있어.
<laughs> 자, 빨아들이고, 부풀려, 후.
우.
자, 두둥실, 두둥실, 두둥실.
와, 재미있다.
여기 노란 풍선이 있어요.
예.
자, 우리 노란 풍선도 해볼까요?
예.
저거 뭐지? 노란 풍선.
우.
오! 돈 나왔어, 돈 나왔어. 우와. 자, 이거 운전을 잘해야 되겠는데? 왠지 시간 제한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이야, 다 먹었어요. 오!
와우! 밥 먹으니까 진짜 돈을 많이 주네.
와, 돈, 이야, 돈 엄청 많이 주네.
와!
이야, 좋다, 좋다. 우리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겠다.
그리고, 예.
자, 우와, 운전 잘하는데요, 현성이?
그쵸.
네.
저 풍선 면허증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안 돼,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풍선 면허증?
오요요요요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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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자, 이제 가자. 아, 재밌었어요.
예.
예.
완전 재미있어요.
아, 완전 재밌었어요. 저게 거목인가 보다.
번쩍.
거목, 거목.
예. 아, 거북이 진짜 큰데?
자, 양동이를 뒤집어 쓰고 있나 봐.
번쩍!
유령이, 저 분명히 유령이야, 유령.
예.
유령이 양동이를, 오이쿠.
왜 바보같이 양동이를 벗어?
<laughs> 의외로 쉽게 깨졌어요.
휴. 예.
자,
오야야야. 루이지야, 뭐하니?
루이지야, 뭐하니?
오케이.
<laughs> 물을 받았어요?
예.
아, 네, 잘했어요.
예, 기름 아니에요?
아, 기름이에요?
예, 기름 같은데.
아, 기름 같아요. 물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자, 위에 올려놔 보세요.
예, 물은 파라, 아니, 물은 그거잖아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물은 하얗지 않나요?
그 다음에, 루이지가 올라선 다음에, 번쩍!
번쩍!
오!
오케이, 물 나온다.
야, 물 나온다.
늘 저런 색깔이죠.
야, 수도 시스템이 복구됐다. 꿀렁꿀렁 꿀렁꿀렁.
오케이.
야, 고쳐졌어요. 물레방아 돌아간다.
와.
와, 발전된다.
와.
야, 전기 통한다.
와, 물, 워터파크다!
워터파크다. 아, 유령들이 수영하는 거 좋아하나 봐요. 야, 이제 저기 갈 수 있겠다.
와, 워터파크다!
저기 갈 수 있겠다, 이제. 와, 다리가 생겼어요. 저기도 갈 수 있겠다.
예. 우와, 워터파크다!
와. 오, 잘했어요. 야. 자, 박사님, 우리가 해냈어요.
뚜뚜뚜뚜뚜뚜뚜.
잘했네, 루이지군.
예.
수도 시스템이 복구되었네.
예.
덕분에 발전기도 다시 움직이는 것 같군.
예.
이제 건물도 다시 제 기능을 할 수 있게 되었어.
예.
수고했네, 수고했어.
예, 저 수고했습니다.
아우, 잘했어요. 지금 바로 연구기지로 돌아오게나.
예, 알겠습니다, 박사님.
자, 예, 미션.
예. 야, 야, 야.
어여여여여여여.
뭐냐?
뭔데, 뭔데?
아니, 왜 갑자기 물이 흐르다가 기름이 흘러? 어?
어?
어, 뭐야?
뭐야?
똥돼지야? 뭐야?
자, 뭐지, 뭐지?
어, 뭐야? 야, 왜 기름이 새냐고, 응?
뭐가 나올 것 같은데요? 우와, 우와.
뭐야? 진짜 똥돼지 유령이네?
야, 통통한 유령이 나왔어요.
똥돼지 유령. 예, 치킨을 한 하루에 100개는 먹은 것 같은데.
뭘 엄청 많이 먹었나 본데. 자, 잡아보지 뭐. 자, 이제 쉽다고.
아야!
아, 저 유령은 가만히 있어서 잡기가 쉽네. 자, 아, 유령 삭삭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 유령 삭삭. 역시.
아야!
자, 아이고. 자, 너무, 너무, 너무 많이 먹어서 움직이질 못하네.
아니, 얘는 왜 이렇게 통통해? 응.
예, 잡았어요.
와, 뚱돼지 유령이다.
아하하하. 자, 잘했습니다. 박사님, 우리 유령이랑 싸우고 있었다고요.
예.
루이지군 무사한가? 왜 이렇게 늦는 겐가 걱정되지 않는가? 아, 우리 유령이랑 싸우고 있었다고요. 뭐라고? 뒤룩뒤룩 살찐 녀석을 붙잡았다고? 헷헷헷. 그 녀석을 당장 보고 싶구만. 네, 데리고 갈게요. 바로 돌아오게나.
예.
네, 박사님. 자, 후후, 미션 컴플리트.
Mission complete! Mission complete!
컴플리트.
이제 본격적으로 이곳을 조사할 수 있겠어.
와.
다음 미션도 잘 부탁하네, 루이지군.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잘하네. 자, 다음은 뭔가요? 자, 오늘은 수도 시스템을 복구하게. 어우, 저 북구북구도 잡았어요.
예.
거목을 조사하게. 다크문 조각이 어디에 있는지 드디어 알게 되었대요. 자, 현성아, 엄마와 함께한 루이지 맨션2 HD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네, 저희는 다음에 거목을 조사하게 다크문 조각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Okie dokie.
친구들, 안녕!
Hello.